인생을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일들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열심히 준비한 일이 실패로 돌아가기도 하고 간절히 원하던 일이 이루어지지 않기도 합니다. 어느 때는 오랫동안 기도하며 기다렸지만 응답이 더딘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이런 순간이 찾아오면 우리는 낙심하거나 혼란스러워하며 왜 내 삶은 뜻대로 되지 않는 걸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며 그분은 실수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우리의 눈에는 막힌 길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우리 삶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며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이 완전하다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은 삶이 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가 붙잡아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기대와 현실이 어긋날 때, 낙심과 불안이 밀려올 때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그 약속이 우리의 마음을 붙들고 우리의 길을 인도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통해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고자 합니다. 먼저 기억할 말씀은 예레미야 29장 11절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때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계획한 대로 인생이 흘러가지 않을 때 우리는 좌절하고 낙심하기 쉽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 내가 잘못한 걸까? 하나님은 왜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걸까? 라는 생각이 마음을 채울 때도 있습니다. 기대했던 일이 무너지고 믿고 의지했던 것이 흔들릴 때 우리는 깊은 불안과 혼란 속에 빠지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한계를 아시고 무엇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지 누구보다도 잘 아십니다. 예레미야 29장에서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심을 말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며 예상하지 못한 길을 갈 때가 있지만 결국 그 길이 가장 좋은 길이었음을 깨닫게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 왜 지금 이 길을 가야 하나요? 왜 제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나요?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뜻을 신뢰한 사람들의 삶이 결코 그들 뜻대로만 흘러가지 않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요셉은 어린 시절 꿈을 꾸었지만 그의 인생은 예상과 전혀 다르게 흘러갔습니다. 형들에게 팔려가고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를 애굽의 총리로 세우시고 수많은 사람을 살리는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요셉은 자신이 당한 모든 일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닫고 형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요셉의 삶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고난까지도 사용하셔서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은 앞이 보이지 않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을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과정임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는 지금 현재의 모습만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전체를 보고 계십니다. 퍼즐 한 조각만 보면 아무 의미가 없어 보일지 몰라도 모든 조각이 맞춰질 때 비로소 완전한 그림이 나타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아픔과 실패가 나중에는 하나님의 크신 계획 속에서 귀하게 사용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는 것은 우리의 계획을 내려놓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가장 좋은 일임을 믿고 맡겨야 하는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대와 전혀 다른 길을 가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국은 가장 복된 길이 될 것입니다. 혹시 지금 삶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하고 힘든 순간을 지나고 계신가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를 향한 나의 계획은 평안이며 미래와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하나님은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계획은 언제나 선합니다. 우리가 그분을 신뢰할 때 비록 지금은 이해할 수 없어도 언젠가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이루어졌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예레미야 29장의 말씀을 붙잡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기억해야 할 또 다른 말씀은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삶이 뜻대로 풀리지 않을 때 우리에게 가장 먼저 찾아오는 감정은 염려입니다. 우리는 미래에 대한 불안, 해결되지 않는 문제에 대한 걱정으로 마음이 무거워집니다. 이 상황이 언제 끝날까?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혹시 더 나빠지면 어떻게 하지? 이러한 생각들이 우리를 사로잡고 그 생각들은 점점 두려움으로 변해갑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염려를 내려놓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히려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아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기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이라는 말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우리의 상황과 논리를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안을 의미합니다. 즉, 문제가 여전히 남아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길 때 우리는 이유를 알 수 없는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흔히 염려를 해결책이라 생각합니다. 걱정을 하면 뭔가라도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고민을 많이 하면 더 좋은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염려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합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기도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염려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염려를 기도로 바꿀 때 비로소 참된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염려 대신 기도를 선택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성경에서 다윗은 사울 왕에게 쫓기며 생명의 위협을 받았고 왕이 된 이후에도 수많은 전쟁과 위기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시편을 통해 끊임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자신의 염려를 맡겼습니다. 시편 55편에서 다윗은 말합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다윗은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했습니다. 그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모든 두려움과 염려를 하나님께 맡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 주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예기치 못한 일들이 일어나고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찾아옵니다.
때로는 건강의 문제로, 때로는 재정적인 어려움으로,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깊은 아픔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어떤 문제들은 우리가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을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더 복잡해지고 무거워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상황이 계속되면 우리는 지치고 기도할 힘조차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혼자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애쓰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 짐을 하나님께 맡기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이 내 문제를 정말 해결해 주실까? 내가 이렇게 힘든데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걸까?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염려가 커질수록 우리의 마음은 더욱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한순간도 우리를 놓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눈에는 아무 변화가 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염려를 맡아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친히 돌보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걱정을 맡기면서도 다시 그 염려를 붙들고 내려놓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모든 염려를 맡긴다는 것은 단순히 한 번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우리 삶을 그분께 맡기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게 느껴지십니까? 끝나지 않는 걱정 속에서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기억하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모든 염려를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짐을 맡길 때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평안으로 채우시고 내가 이 상황을 이겨나가도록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빌립보서의 말씀을 붙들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기억해야 할 또 다른 말씀은 로마서 8장 28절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살아가면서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순간들을 마주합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실패, 억울한 상황, 감당하기 어려운 아픔이 찾아올 때 우리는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제게 일어납니까? 왜 기도하는데 상황이 나아지지 않는 것입니까? 때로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이 길어지면 과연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신경 쓰고 계실까 하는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말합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어도 모든 일이 결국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선을 이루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럴 때 로마서 8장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깊은 위로가 되는 말씀 중 하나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모든 것은 기쁜 일뿐만 아니라 고통스러운 일, 실패, 아픔까지도 포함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순간을 사용하셔서 더 좋은 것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에는 룻은 남편을 잃고 아무런 소망 없이 이방 여인으로 낯선 땅에 들어가야 했습니다. 당시 고대 사회에서 과부로 살아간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룻에게 남은 것은 시어머니 나오미뿐이었고, 룻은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길을 따라갔습니다. 하지만 룻의 삶이 단번에 바뀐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삭을 줍는 천한 일부터 시작해야 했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룻이 자신의 상황을 원망하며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보아스를 만나게 하셨고 결국 다윗 왕의 계보에 오르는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여기에서 룻이 겪었던 슬픔과 고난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삶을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아픔을 겪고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기도가 즉각 응답되지 않고 길이 막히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볼 수 없는 곳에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결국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눈에 선으로 보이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병을 얻거나 사랑하는 사람을 잃거나 꿈꾸던 일이 무너질 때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선으로 받아들여야 할지 알 수 없습니다. 어떤 일들은 너무 아프고 너무 큰 상처를 남겨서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조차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순간 속에서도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는 당장은 그 의미를 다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혹은 우리가 이 땅을 떠나 하나님 앞에 설 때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이 완벽한 계획이었음을 깨닫게 되는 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생각해 보면 우리 삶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들이 결국 우리를 성장하게 만들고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게 한 경우가 많습니다. 시련을 통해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찾게 되고 더욱 겸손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통을 헛되이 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그것을 사용하여 더 크고 놀라운 일을 이루십니다. 혹시 지금 삶이 뜻대로 되지 않아 낙심하고 계십니까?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인해 이 상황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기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순간을 사용하셔서 선한 뜻을 이루고 계십니다. 비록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며 오늘 하루를 걸어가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로마서 8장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인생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기억해야 할 또 다른 말씀은 신명기 31장 8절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그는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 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성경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삶에서 어려움을 겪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잊으신 것은 아닐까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인생에서 가장 어두운 시간을 지나고 있을 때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믿기가 어렵습니다. 모든 것이 무너지고 기댈 곳이 없다고 느껴질 때 하나님마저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면 우리는 낙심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를 떠나지 않겠다. 너를 버리지 않겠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에는 예레미야가 등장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선지자였지만 그의 삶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는 이유로 조롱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깊은 우물에 던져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고통이 너무나도 커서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않았다면 좋았을 것이다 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심한 고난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붙들었습니다. 예레미야애가 3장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예레미야는 모든 것이 무너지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시며 그분의 사랑이 여전히 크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나아갔습니다. 우리의 삶도 예레미야와 같아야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나에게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느끼든 느끼지 못하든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한순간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있도록 도우시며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팀 켈러는 그의 책 고통이 주는 선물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말합니다. 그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외쳤고 그 순간 예수님은 하나님께 완전히 버려진 것 같은 고통을 경험하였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외롭게 내버려 두셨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버림받아야 마땅한 죄인이었지만 예수님께서 대신 버림받으셨기에 이제 우리는 결코 버림받지 않는 것입니다. 팀 켈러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버림받으셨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버림받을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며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며 우리의 고난 가운데에서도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우리의 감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를 결코 버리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나의 느낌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면 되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너무 지치고 외로우십니까? 아무리 애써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기도해도 아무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때로는 사람들에게조차 위로를 받을 수 없고 내 마음을 온전히 알아줄 사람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까? 그리고 누구에게도 쉽게 털어놓지 못하는 아픔을 혼자 감당하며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여전히 길이 보이지 않아 답답한 마음이 드십니까? 그러나 성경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질 때도, 믿음이 흔들릴 때도, 하나님께 실망하여 원망할 때조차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우리의 감정은 흔들릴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비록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방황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지키고 계십니다. 마치 부모가 어린아이가 넘어질까봐 조용히 뒤에서 지켜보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의 시간을 허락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낙심하여 주저앉아 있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를 일으켜 세우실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내가 기도할 힘조차 없을 때에도 하나님은 나를 붙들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 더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얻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나의 생각보다 크고 놀랍습니다. 우리는 당장의 현실만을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전체를 보고 계십니다. 때로는 나의 길이 막힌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는 내가 알지 못하는 더 좋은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렇기에 나의 삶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염려를 내려놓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댓글에 아멘이라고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댓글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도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